예, 실습을 위해서 build Gradle 파일에 어, 에프씨엠을 사용하기 위한 라이브러리 dependency를 먼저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챕터 이십 장 씨에이치 이십 모듈이죠. 예, build Gradle 파일을 열고 이 밑에다가 추가하는 걸로 하죠. 예, 구글 점 파이어베이스. 예, 메시지, 예, messaging, 예, 케이티엑스 라이브러리가 제공되고 있고요. 예, 라이브러리 버전은 이십삼 점 이 점 일 버전을 좀 써볼게요. 예, 그리고 더불어서 예, 어, 라이브러리 하나 더 추가하죠. 예, 분석을 위한 예, 어, 라이브러리를 추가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해 놓고 Sync Now 버튼 눌러서 적용을 시켜줍니다. 자, 그 다음은 저희가 작성하고는, 작성하는 모듈, 예, 저희가 작성하는 모듈에 준비되어 있는 파일을 좀 복사하죠. 어, 이십일 장 폴더에 있는 어, 파일 중에서 drawable 폴더, 이미지 하나. 예, 그래서 이 drawable 폴더를 복사해서 어, 레스에다가 추가하겠습니다. 이미지 하나 복사하는 거가 되겠고요. 그래서 추가했고요. 예, 그 다음에 칼라 값을 위한 resource를 하나 등록하겠습니다. values 밑에 colors 점 엑스엠엘 파일이 있고요. 예, 여기에다가 칼라, 예, 태그로 칼라 resource를 하나 등록하면 되겠죠. 그래서 color accent, 예, 이 이름으로 등록하고자 하는 칼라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등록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 코드에서 FCM 메시지를 받기 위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Firebase Cloud Message에서 메시지가 전달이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의 서비스가 실행되면서 그 서비스로 전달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에프씨엠을 이용하신다라고 하면 어플리케이션 내 서비스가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어플리케이션 내에다가 서비스를 하나 만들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여기 서비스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 예, 이 메뉴를 눌러서 서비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어, 클래스명은, 예, 클래스명은 myFirebase, 예, 어, 메시지, 예, 서비스. 뭐, 요 정도의 클래스명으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 manifest, 안드로이드 manifest를 여셔서 어플리케이션 태그 영역에다가 어, 에프씨엠을 위한 메타데이터 선언을 좀 해줘야 됩니다. 어, 뭐 이 메타데이터 선언은 에프씨엠이 전달이 됐을 때 어떤 notification과 관련되어 있는 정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직접 뭐 작성할 건 아니어서 그 책에 나와 있는 걸 그대로 좀 저는 복사해서 쓸 건데요. 뭐 이런 정도로 메타데이터를 좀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얼추 보면은 notification이 떴을 때 아이콘 이미지는 뭐를 뿌려달라, 뭐 이런 거고요. 뭐 그 다음에 칼라, notification의 칼라는 어떻게 해달라. 예, 그 다음에 notification의 어떤 채널 아이디, 뭐 이런 것들을 메타데이터로 선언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에프씨엠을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쨌든 코드 부분에서 FCM 메시지가 전달이 됐을 때 우리가 준비해 놓은 서비스가 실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 서비스 클래스는 개발자가 준비해 놓은 서비스 클래스예요. 근데 이 서비스 클래스를 누가 실행시켜 주냐? 에프씨엠이 전달이 됐을 때 안드로이드 시스템에서 실행시켜 준다. 예, 그러면 결국 우리 어플리케이션 외부에서 실행이 된다라는 거고요. 예, 그렇게 되면 이 서비스 내에 intent 필터를 구성을 해서 암시적 intent에 의해서 실행이 되게끔 예, 준비를 당연히 해 주셔야죠. 자, 여기다 액션 문자를 등록해 줘야 되는데 이 액션 문자는 개발자 임의의 문자열이 아니라 에프씨엠이 전달이 됐을 때, 에프씨엠이 전달이 됐을 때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intent에 의해서 실행이 되는 거니까 시스템에서 intent 정보에 담아놓은 액션 문자열과 동일한 문자를 지정하셔야죠. 그래서 com 점 google 점 firebase 예, 점 메시, messaging 예, underbar event 예, 이런 액션 문자열로 등록을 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파이어베이스 메시지가 전달이 됐을 때 우리 서비스가 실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메시지, 파이어베이스 메시지가 전달됐을 때 실행이 되는 어, 서비스 쪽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서비스는 서비스지만 FCM 데이터를 받기 위한 서비스니까 어, 그냥 서비스를 상속받아서 만드는 게 아니라 파이어베이스, 예, Firebase Messaging 서비스가 있어요. Messaging 서비스. 예, 이거를 상속받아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렇게 되면 추상함수가 on new token, 예, 토큰이 전달됐을 때, 예, 어플리케이션 install 시에 딱 한번 예, 실행이 되면서 토큰이 전달이 되죠. 예, 그 다음에 on message, 예, on message received.
예, 이거는 이제 메시지가 전달이 될 때마다 반복적으로 예, 호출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실전 상황이다라고 하면 우리 앱이 install 됐을 때 파이어베이스 서버에서 전달한 토큰을 실전 상황이다라고 하면 이 토큰을 받는 곳은 안드로이드 앱인 서비스지만 이 토큰을 이용하는 곳은 우리 회사 서버 쪽 프로그램일 거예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앱에서 매개 변수로 전달되어 있는 토큰을 여기에 네트워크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서 예, 서버에 전달하고 서버에서 그 토큰을 가지고 있다가 어떤 데이터를 전달하고자 할 때 그 토큰을 이용해서 파이어베이스를 연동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제 그렇게까지 테스트하기가 좀 힘들죠. 예, 그래서 저희들은 다 물리적으로 이 토큰을, 발급된 토큰을 복사해서 테스트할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로그로 일단 출력을 좀 해줘요. FCM 토큰이다 뭐 이런 식으로 출력을 좀 해주고요. 이렇게 출력할까요? 예, 매개 변수가 이제 토큰이에요. 예, 이렇게 출력을 할 거고, 그래서 로그를 보면서 이 토큰을, 로그에 찍혀져 있는 토큰을 복사해서 한번 테스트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 메시지가 전달이 됐다. 예, 실제 메시지가 전달이 됐다. 예, 그러면 어, 로그로 확인할게요. 이것도. 예, 그래서 FCM 메시지. 예, 메시지, 매개 변수. 예, 이렇게 좀 써주고요. 또 하나 출력해 볼까요? 예, 어, 매개 변수의 메시지의 데이터. 뭐, 요 두 번째 출력한 게 실제 서버에서 안드로이드 앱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예, 메시지일 겁니다. 어, 서비스는 이 정도로 준비를 해서 로그로 확인하는 걸로 하도록 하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앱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실행하면은 어, 토큰, 이 onNewToken이 호출이 되면서 파이어베이스 서버에서 이 앱을 위해서 발급한 토큰이 전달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테스트하려면 일단 토큰이 있어야 되니까 먼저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예, 그래서 실행시켜 보죠. 자, 앱이 실행이 됐고요. 어, 발급받은 토큰을 로그로 확인하기로 했으니까 logcat, 예, logcat 창에서 확인하셔야죠. 예, 만약에 logcat 창에 로그가 너무 많아서 예, 로그를 분석하기 힘들다라고 하면 이런 태그명이나 이런 걸로 필터링을 해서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저, 저는 보니까 여기에 지금 install 되자마자 예, 어, 토큰이 발급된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어, 돼 있죠. 예, 그래서 이거는 실제는 서버에 넘겨줘야 되지만 저희가 이제 그렇게 되면 server side 프로그램까지 작성해야 되는데 저희 수업이 지금 server side가 중심은 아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저희들은 그냥 물리적으로 좀 예, 복사해서 테스트할 거예요. 그래서 요만큼을 그대로 복사해서 일단 나중에 필요하니까 메모장 같은 데다가 이렇게 좀 붙여놔요. 예, 이게 이제 발급받은 토큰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예, 이렇게 토큰을 발급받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안드로이드 앱에서 할 작업은 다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서버 쪽 준비가 되겠는데요. 어, 실제 에프씨엠으로 안드로이드 앱에게, 안드로이드 앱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서버 프로그램을 뭐 자바로 작성할 수도 있고 닷넷으로 작성할 수도 있고 자바스크립트로 작성할 수도 있고 뭐 이건 이제 서버에 따라 다양하겠죠. 예, 저희들은 간단하게 테스트하기 위한 용도로 자바스크립트, Node.js 기반의 자바스크립트로 테스트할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준비를 좀 할 거냐면요. 예, 제가 공유해드린 곳에 보시면 FCM Node 서버다라고 하는 폴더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안드로이드 쪽에 복사할 게 아니라 간단하게 에프씨엠을 테스트하기 위한 자바스크립트 코드다, 서버 쪽 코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뭐 서버 쪽 프로그램이니까 사실 본인 컴퓨터 어디에다 위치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별도로 서버를 구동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아무데나 위치해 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그냥 뭐 안드로이드 쪽 실습이니까 뭐 여기에다가 여기다 그냥 붙일까요? 예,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제 이게 이제 서버 쪽 프로그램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서버 쪽 프로그램이 좀 준비가 됐어요. 예, 뭐 물론 좀 약간 변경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렇게 서버 쪽 프로그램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어, 파이어베이스 콘솔 작업이 필요합니다. 어, 서버 쪽에서 이용할 JSON 파일이 하나 필요해요. 예, 그래서 파이어베이스 콘솔에 보시면은 여기에 어, 여기 뭡니까? 이, 이게 이제 뭐 톱니바퀴 모양. 그래서 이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 눌러서 프로젝트 설정. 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탭 중에서 서비스 계정이란 탭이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계정 탭을 딱 눌러주시면 예, 밑부분에 새 비공개 키 생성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 비공개 키 생성 누르시고 키 생성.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어, JSON 파일이 하나 다운로드가 됩니다. 예, 이렇게 다운로드 됐는데 이 JSON 파일은 서버 쪽에서 가지고 있는 파일이에요. 그리고 서버 프로그램에서 이 JSON 파일을 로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 파일명이 좀 길게 나왔는데 굳이 뭐 서버 쪽에서 로딩하는 파일이니까 굳이 길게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임의대로 어, 변경시켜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서버 underbar key 점 json 예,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요 어, JSON 파일을 요 JSON 파일을 어, 서버 쪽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준비해 놓은 서버 쪽 폴더에다 이렇게, 그래서 이 서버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면서 JSON 파일을 로딩해서 사용한다라는 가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서버 프로그램이 실행될 환경을 준비해 줘야 되는데요. 서버가 자바로 만들어졌냐, 닷넷으로 만들어졌냐에 맞춰서 준비를 해 주셔야죠. 저희들은 Node.js 기반의 자바스크립트로 서버를 테스트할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본인 컴퓨터 내에 Node.js가 깔려 있어야 돼요. 뭐 깔려 있으신 분들은 그냥 쓰시면 되겠고요. 뭐 이쪽 저쪽에서 많이 쓰는 거니까. 예, 안 깔려 있으신 분들은 nodejs 점 org, 예, nodejs 점 org 사이트 가셔서 Node.js를 여기 다운로드 버튼 눌러서 설치해 주시면 돼요. 뭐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그냥 설치 시에 next, next, next. 예, 기본으로 그냥 설치만 해주시면 쉽게 설치가 되는 거니까. 예, 그래서 저처럼 자바스크립트로 서버를 테스트 하시려면 Node.js를 먼저 깔아 주셔야 됩니다. 제 컴퓨터에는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예, 그냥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de.js로 우리의 서버를 돌리기 위해서는 어, 우리의 서버 쪽에 에프씨엠과 관련되어 있는 Node.js 라이브러리가 먼저 설치가 좀 돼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서버 위치, 서버 위치는 여러분들마다 상이할 수 있겠죠. 서버 위치가 이만큼이다. 그러면 이 경로로 일단은 명령 프롬프트 혹은 터미널 창에서 그 경로로 갑니다. 그래서 저는 복사해서 붙인 건데 씨디 한 칸 띄고 예, 그곳으로 가요. 뭐 현재 이제 파일 두 개 있겠죠. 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엔피엠 명령으로 엔피엠 명령으로 먼저 설치를 해줘요. 그래서 npm install 예, 뭐를 서버 쪽이에요. 파이어베이스 예, 언, 다시 admin 예, 요거를 설치, 엔터 쳐서 일단 서버 쪽에 파이어베이스와 관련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예, 금방 다운로드가 됐죠. 예, 다운로드가 된 다음에 예, 그러면은 아까까지는 제이에스 파일과 예, 어, 파이어베이스 콘솔에서 다운로드 받은 제이슨이 있었는데 지금 어, Node.js 라이브러리 때문에 쭉 뭔가가 들어왔죠. 자, 여기에 어, node fcm server 점 제이에스 파일이 이제 서버 쪽 프로그램이죠. 그 이거를 뭐 간단하게 할 거니까 예, 그냥 메모장, 메모장으로 한번 열어볼까요? 그래서 뭐 열기, 편집, 편집. 그래서 메모장으로 이렇게 열었습니다. 어, 조금 크게 봐야 되나요? 예, 그렇죠. 그 조금 크게 할까요? 예, 그래서 한 요 정도로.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나머지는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 보시면은 우리가 엔피엠 명령으로 다운로드 받은 이 라이브러리를 쓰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이어베이스 콘솔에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명. 그래서 파일명이 만약에 저랑 다르게 하셨다라고 하면 동일하게 주셔야죠. 그래서 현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토큰이, 이 토큰이 우리가 아까 음, 안드로이드 앱에서 받았던 토큰이에요. 그래서 요거죠, 요거. 그래서 요걸 그대로 복사해서 예, 여기다 이렇게 붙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붙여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장 버튼을 눌러줘요. 예, 이러면 서버 쪽 프로그램도 준비가 됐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준비해 놓으신 상태에서 어, 노드에서 방금 만들었던 이 제이에스 파일을 실행시켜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버가 구동이 되고 서버가 구동이 되면서 FCM 서버에 메시지를 전달하면 FCM 서버가 안드로이드 앱에게 전달하는 구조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node 한 칸 띄고 예, node 파일명이죠. 예, 서버 프로그램을 실행시킵니다. 어, 실행시키자마자 서버 쪽에서는 FCM 서버의 데이터를 정상적으로 발송했다. send OK. 예, 이렇게 떴어요. 그러면 FCM 서버로부터 안드로이드 앱에 예, 에프씨엠이 전달이 될 거고요. 에프씨엠이 전달을 받으면 우리는 로그로만 확인했죠. 그래서 정상적으로 로그가 나와야죠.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FCM 로그가 이렇게 뜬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로그에 출력된 게 서버에서 전달한 데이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요거죠, 요거. 그래서 타이틀 키 값으로 예, 요, 요 문자열이, value 값으로 요거. 요 그대로 우리가 떴죠. 예, 그래서 서버의 데이터가 FCM 서버를 통해서 안드로이드 앱에게 전달됐다. 예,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